백반집 왔습니다. 10,000원짜리 백반집이고 안 나오실 거예요. 저만 나와요. 어우씨.
어때?
이거 10,000원짜리 백반집 클래스인데 와씨. 근데 이 문화충격, 문화충격. 이게 전라도는 문화충격이야. <gasps> 와씨.
괜찮아 여기?
10,000원짜리인데. 자, 메뉴판 인증. 메뉴판 인증.
백반만 시켰어.
으이씨. 메뉴판 인증.
그러니까.
와, 미쳤다. 미쳤다. 이거 봐, 이거 봐. 와, 씨, 돌았네.
돌았네.
와, 씨. 이거 문화충격이야, 문화충격. 떡볶이 나오고, 고등어 나오고. 근데 아직 뭐 리얼이 안 나온 거죠? 여기 뭐 하나 비어있네.
예.
<gasps> 막 여기 상추도 막 직접 재배한 것 같아. 난리 났어. 막 소세지 나오고, 오뎅 나오고, 이거 10,000원짜리 백반에
물이네. 보리차네. 보리차, 보리차.
동동주인 줄 알아.
보리차. 컵.
기본찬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완전 클래스가 달라요. 이게 <laughs> 내가 서울에 역삼동에 있는 백반집 8,000원짜리 다니는데 거기도 맛있긴 하지만 여기 10,000원짜리 퀄리티는 와씨 고등어 사이즈 막 고등어 무슨 뭐 어디 뭐 해외에서 잡아왔나 막 이따만해. 내 얼굴만 다 커. 와씨 장난 없다. 소세지 먹고. <gasps> 감사합니다. 너 이거 문화 충격이야. 다시 올게요.
안 나왔어.
바비뿅.
저기요, 사장님, 연탄 고추장 불고기.
계란찜 쌀.
아, 하고 계세요? 예.
연탄불 불고기다.
이게 점심에만 이렇게 하나 봐. 그래서 거기에 다 넣어주나 봐.
야, 연탄불 불고기도 나.
아, 그런가 보는구나.
미쳤다. 아, 진짜 이거 먹방 브이로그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와, 씨.